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기도했는데 답이 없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몇 달, 몇 년을 기도해도 원하는 응답을 받지 못해서 혹시 내가 잘못된 건 아닐까 하고 의문이 드는 경우 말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어떤 사람들의 기도는 금세 응답받는 것처럼 보이는데 왜 내 기도는 이렇게 막막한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외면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런 궁금증들을 성경을 통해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 친구 중에 교회를 떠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와 대화를 나누던 중 이런 이야기를 들었죠. 동생이 암에 걸렸을 때 저는 하나님께 모든 걸 바치겠다고 약속했다는 것입니다. 제 인생 전체를 주님께 드리겠다고, 원하시는 건 뭐든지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저 동생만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결국 그의 동생은 고통스럽게 세상을 떠났고 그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동생은 저보다 훨씬 착한 사람이었는데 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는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죠. 존경받는 부부가 갑자기 결혼 생활에 문제가 생기면 온 교회가 모여서 그들의 관계 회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럼에도 결국 이혼하게 되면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응답이 없었을까 하고 당황하게 되죠. 저 역시 비슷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사막에서 친구들과 캠핑을 갔을 때인데 사륜 구동차를 타고 다니다가 제 배낭을 어디선가 떨어뜨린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광활한 사막에서 배낭 하나를 찾는다는 건 정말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거든요. 그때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드릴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함께 있던 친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기도를 통해 배낭을 찾게 된다면 그의 믿음에도 영향을 줄 것 같았거든요. 우리는 정말 간절히 기도했고 백 마일이 넘는 거리를 되돌아가며 샅샅이 찾아봤습니다. 하지만 끝내 배낭을 찾지 못했고 저는 그 친구에게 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았는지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문지르면 소원을 들어주는 요술 램프의 지니가 아니라는 점이죠. 만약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을 다 얻는다면 세상이 어떻게 될까요? 아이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얻게 된다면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직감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잘못된 것을 잘못된 시기에 잘못된 이유로 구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왜 어떤 기도들은 응답받지 못하는 걸까요? 가장 중요한 원리는 하나님의 뜻과 조화를 이루는 기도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서는 우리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을 확신하노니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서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이기적인 욕망이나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과 맞지 않는 것들을 위해 기도할 때가 있거든요. 제가 젊었을 때 기독교인이 된 직후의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그때는 아직 완전히 변화되지 않아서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우곤 했습니다. 어느 날 뜨거운 사막에서 하나님께 돈을 달라고 기도한 적이 있어요. 맥주를 사려고 말이죠. 정말 신기하게도 그날 돈이 생겨서 맥주를 살 수 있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의문이 들더군요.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들을 구해야 합니다. 사랑과 용서, 인내, 성령의 열매 같은 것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야고보와 요한 형제의 이야기를 보면 이해가 더 쉬워집니다. 그들은 천둥의 아들들이라고 불릴 만큼 성격이 급했는데 한 번은 사마리아 마을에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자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달라고 기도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은 올바른 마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며 그 기도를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다른 때는 주님의 나라에서 저희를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고 요청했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겸손한 마음으로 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으면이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교만할 때 우리는 마귀와 가장 닮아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서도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하셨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무것도 빚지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은혜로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보시죠. 바리새인은 성전에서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하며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를 바친다고 기도했어요. 그가 말한 것들은 사실이었고 좋은 일들이었지만 그의 태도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세리는 멀리 서서 가슴을 치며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라고 간단히 기도했죠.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이 의롭다고 여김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겸손한 마음이야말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올바른 자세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세 번째는 열정적으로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너무 가볍게 들릴 때가 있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고 하셨거든요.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런 종류는 기도와 금식으로만 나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진지하고 집중적인 기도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전도서 구 장 십 절에서 솔로몬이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의 기도에도 더 많은 열정과 강도가 필요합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인상적입니다. 기도는 아래쪽에서 줄을 당겨서 위에 있는 큰 종을 울려 하나님의 귀에 들리게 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종을 거의 흔들지 않을 정도로 게으르고 어떤 사람들은 가끔씩만 줄을 당긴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늘과 소통하는 사람은 줄을 대담하게 잡고 온 힘을 다해 계속 당기는 사람이라는 거죠. 네 번째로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자기가 부르짖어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고 하셨거든요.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는 자들은 그들의 기도가 응답받을 보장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비로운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자비를 얻을 것임이요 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육 장 십오 절에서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거래를 하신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고 그 자비를 경험한 후에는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과도 나누고 싶어지게 되는 거죠. 나폴레옹 시대에 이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한 어머니가 나폴레옹을 찾아와서 아들을 살려달라고 간청했어요. 그 아들은 군인으로 복무하다가 경계 근무 중에 잠이 들어 사형 선고를 받은 상태였거든요. 제 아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애원하는 어머니에게 나폴레옹은 그는 자비를 받을 자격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바로 그 때문에 자비를 구한다며 자비는 받을 자격이 없을 때 베푸는 것이라고 대답했죠. 나폴레옹은 감동을 받아 결국 그 아들을 용서해 주었다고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정의가 아닌 자비를 구하는 것이며 자비를 받고 싶다면 먼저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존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서 남편들아 너희 아내와 함께 지혜롭게 살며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고 하셨거든요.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는 말씀이 뒤따릅니다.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 사이에, 부모와 자녀 사이에 존경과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집에서 다툼과 소리지름이 있으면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의아해해서는 안 되죠. 우리 가정은 천국을 조금이라도 닮아야 하고 그리스도인의 원칙대로 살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 무엇을 구하든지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에서도 네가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고 하셨습니다. 고의적인 죄 가운데 살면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궁금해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자비로우셔서 불완전한 사람들의 기도에도 응답해 주시지만 의로운 사람의 간구가 더 큰 힘을 발휘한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끊임없이 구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여섯 장 십팔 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모든 성도를 위하여 항상 힘쓰며 구하라고 하셨죠. 누가복음 열팔 장 일 절에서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때로는 한 번 이상 기도해야 할 때가 있어요. 여덟 번째는 참을성 있게 구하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라고 했거든요. 하나님의 시간표와 우리의 시간표는 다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천년 같다고 하셨으니까요. 우리는 패스트푸드에 익숙해져서 즉각적인 응답을 원하지만 때로는 기다리면서 우리 자신이 변화되기도 합니다. 구약의 나아만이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어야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더 오래 기도하게 하셔서 기도하는 동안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기도 하시죠. 아홉 번째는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기도할 때에 믿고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받으리라고 하셨어요. 물론 이것도 앞서 말한 다른 조건들과 함께 이해해야 합니다. 조지 뮬러라는 위대한 기도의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증기선을 타고 바다를 건너던 중 짙은 안개 때문에 배가 거의 멈춰버린 적이 있었어요. 뮬러는 중요한 약속 때문에 서둘러야 했기 때문에 선장에게 하나님께 안개를 걷어달라고 기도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뮬러가 기도를 마치고 선장이 기도하려고 하자 뮬러는 그의 어깨에 손을 얹고 말했어요. 선장님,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안개를 걷어주실 거라고 믿지 않으시고 저는 그분이 이미 그렇게 하셨다고 믿거든요. 정말로 안개가 걷혔고 그들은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바울 사도도 그의 육체의 가시에 대해 세 번이나 기도했지만 응답받지 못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고 말씀하셨죠. 바울은 그 이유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겠다고 고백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말씀하셨어요. 때로는 무엇이 선인지 우리가 알지 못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시작부터 끝까지 보시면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구약의 요셉을 보세요. 그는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가 되고 거짓 고발로 감옥에 갇히는 등 많은 고통을 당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가족과 많은 사람들을 기근에서 구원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는 형들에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고 말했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오해하는 부분인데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하나님은 주권자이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상의 모든 악한 일들까지 하나님이 일으키신다는 뜻은 아닙니다. 요셉의 형들이 질투하고 그를 파아넘긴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이 아닌 것들도 취하셔서 선을 이루어내시는 분이시죠. 만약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왜 주기도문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겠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 마치 폭풍우 치는 밤에 비행기를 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창밖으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번개만 번쩍이는데 승객인 우리는 어떻게 공항을 찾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조종사에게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계기들이 있어요. 첨단 장비를 통해 마치 낮인 것처럼 활주로와 공항을 볼 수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고 계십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응답은 기다려라, 나를 믿어라 또는 아니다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은 아니다였어요. 그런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아니다 라고 응답해 주셨죠. 만약 그래라고 하셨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었을 테니까요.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제 기도 중 일부에 아니다라고 응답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때는 정말 원했던 것들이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하나님께서 주셨다면 오히려 해가 되었을 것들이었거든요. 여러분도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안 되라고 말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향한 완전한 사랑 때문에 때로는 거절하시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기꺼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기를 원하십니다. 다만 그분의 완전한 지혜와 사랑 안에서 때로는 기다리게 하시고 때로는 다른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는 겸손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뜻에 맞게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과 인내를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의 완벽한 시간과 방법을 신뢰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